네, 오늘은 역대하 34장 14절에 33절 본문으로 아침 메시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이 세대에 요시야여 일어나라. 요시야여 일어나라. 먼저 개혁의 의지를 가진 요시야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가 무엇이었는가? 그러니까 요시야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갈급함과 그 마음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개혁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하신 것입니다. 14절에 보니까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18절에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책을 받아들은, 이 율법책을 받아들은 요시야가 이 율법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19절에 보니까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율법의 말씀을 듣자 자기 옷을 찢었더라. 요시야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져 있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심령 가운데 울려 퍼질 때에 잊혀졌던 그런 율법의 말씀이 요시야의 그 심령을 강타했을 때에 요시야는 그 말씀을 그냥 듣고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이 상하고 찢겨지는 것 같고, 왜인가요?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머무르고 영적인 비참함 가운데 머무르고 있었던 이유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마음에 와닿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 말씀 앞에서 부서질 수 있는 심령, 이것이 바로 개혁의 첫 단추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얼마나 무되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까? 그렇게 수많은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읽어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조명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의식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정말 영적인 개혁, 신앙의 개혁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인가? 상한 심령, 부서진 심령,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읽을 때에 그것을 통해서 정말 마음을 찢을 수 있는 그런 겸비한 심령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이란 무엇입니까? 굳이 표현하자면 어떤 사용 설명서와 같은 것입니다. 어떤 정교한 제품을 사게 되면 그 제품의 특징과 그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설명서가 있죠. 그것을 사실은 무시해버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무시해버리고 아무렇게나 다루게 되면은 고장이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인생이 공고해지고 왜 인생이 방황하는 인생이 돼버렸고 왜 삶의 환난과 그런 여기저기서 대적들이 일어나고 그런 공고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가? 그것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살았기 때문에, 율법의 말씀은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갈 때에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었고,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과 해야 되는 일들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그런데 요시야가 그렇게 옷을 찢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자신들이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멀어져 있었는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개혁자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과 부딪힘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내 삶을 조명하고 그 말씀 앞에서 내가 깨어진 심령으로 나아가고 내 삶을 돌아보고 내 삶에 철저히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고 무너진 성전, 무너진 경건의 생활과 내 삶의 그런 무너진 그런 모습들을 철저하게 개혁할 때에, 그리고 자신의 삶을 보수하겠다는 철저한 결의가 없이는 결코 우리 삶의 신앙의 개혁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은혜 받고서 은혜 받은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고 삶을 고치라고 변화받으라고 격려를 주실 때에 잠깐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같지만 그 여세를 몰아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깊이 들어가지 못하면 마치 어떤 존재와 같아지는가. 우리가 캠핑에 가면은 부슬부슬 비가 오는 날이나 약간 바람이 불 때 이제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 번개탄을 붙이는데, 어떤 번개탄은 불을 붙였는데 약간 타오르는 듯 하다가 그냥 소멸되고 꺼져버리는 번개탄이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는 어떤 그런 일도 할 수가 없죠. 어떤 음식도 거기에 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격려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마음에 어떤 독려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잘 살리지 못하고 기회와 때를 놓쳐서 결국은 신앙의 불이 다시 꺼져가고 개혁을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의 개혁을 일으키시기 위해서 영적인 각성을 주실 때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이렇게까지 무너져 있었구나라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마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아서 꿀꺽 삼켜서 먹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그 두루마리를 받아서 삼켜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여세를 몰아서 말씀에 더 가까이 나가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통독하면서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내 삶이 얼마나 멀어져 있었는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 틀어져 있었는지 철저하게 각성하고 깨어나고 그리고 돌이키려는 의지, 그런 불타는 의지를 갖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의 개혁이 비로소 완성점으로 향해서 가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요시야는 사람을 보내서 여선지자 훌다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선지자 훌다를 통해서 통회하는 요시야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27절에 보니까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 앞에 진지한 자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항상 행할 길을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 앞에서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갖느냐에 따라서 그 받는 은혜의 강도와 그리고 우리의 삶의 그런 어떤 우리의 삶에 임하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은혜의 물줄기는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 앞에서 정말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마음을 다하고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설 때에, 그리고 진지한 마음으로 각성하고 돌이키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격려하시고 하나님께서 진노를 돌이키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망가진 인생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인생에 정말 막다른 골목에 가 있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돌이키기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경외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는 그의 삶 가운데 이미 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서 유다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세우게 됩니다. 30절 이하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세우고 그 자신의 회개의 삶이 그 개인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백성에게로 이어지게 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그리고 가정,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시대를 밝히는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인가? 바로 여전히 한 사람이고 깨어난 소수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한 사람이 깨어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한 사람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교회와 공동체와 심지어는 한 민족을 일으키시는데 수많은 사람들을 일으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에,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 앞에 사로잡혀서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받던 한 사람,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개혁을 이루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동일한 감정을 일으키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영적인 안일함에 있지만, 그렇지만 그 공동체와 그 민족에게 소망이 있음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어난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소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 백성들을 깨우시고 영감을 불러일으키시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이 변화될 수 있다. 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변화될 수 있다. 변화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소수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어두워져가는 민족에게 소망의 불을 던질 수가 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이 회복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개인의 개혁을 맞이한 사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가정의 그런 영향력이 자신의 가정에 미치고 교회에 미치고 공동체에 미치고 회사와 직장에 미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에 얼마나 교회들이 어둡습니까? 교회는 생기를 잃어가고 복음의 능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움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세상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가 정화되는 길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강력한 각성을 하나님 앞으로부터 경험하고 비전을 경험한 영적인 지도자가 일어나고 강력한 리더십이 회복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교회를 사랑한다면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믿고 따르는 목회자들이 강력한 회심을, 강력한 은혜를 경험하고 영적 각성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받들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공동체 가운데 그런 지도자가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민족 교회 가운데 그런 영적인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중보하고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정화시키시고 교회를 정화시키시고 다시 빚어주시는 그 방법은 한 가지인 것입니다. 경건한 리더십이 일어나고 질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에 사로잡힌 강력한 리더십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와 마음과 뜻을 함께해서 회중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영적인 질서에 순종하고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교회는 회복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런 영적인 질서가 회복될 수 있게 우리가 기도하며 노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으로 각성을 주시고 어떤 마음의 이런 통회함을 주신다면 여러분을 이 시대의 요시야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서 개인의 각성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시대에 어떤 사명을 주시고자 여러분들에게 그런 각성의 마음을 주시고 찢어진 마음, 상한 마음, 가난한 마음을 주셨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요시야들에게 강력히 촉구합니다. 여러분들의 유약함에 결코 빠져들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의 깃발을 높이 들고 앞으로 전진하십시오. 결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여러분들이 부름받은 한 교회의 영적인 리더로서 개혁을 이루어가는 데는 반드시 어려움이 있고 대적하는 세력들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또 장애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실패를 경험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앞으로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개혁을 이루는데 거저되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각성하고 먼저 깨어난 사람의 굳은 의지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도 제네바를 개혁하는데 거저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개혁 세력에 의해서 그가 제네바의 초청을 받아서 이제 개혁의 중심에 선두에 서게 되었지만 그의 그런 개혁적인 기준이 너무나도 높아서 그를 불렀던 개혁에 동참했던 사람들조차도 존 칼빈을 수용하지를 못하고 나중에는 그를 쫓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1538년 4월 23일에 제네바에서 칼빈의 추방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칼빈은 개혁의 의지를 가지고 또 그 개혁은 자신이 원해서 시작했던 것도 아니었고 많은 그런 이제 추종 세력들에 의해서 그를 초빙하기 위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가 세워졌지만 그는 결국 그 사람들에 의해서 오히려 다시 추방되는 그런 쓴 고비를 맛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3년 후에 제네바로 하여금 다시 한번 칼빈을 찾게 하고, 칼빈이 없이는 이 종교개혁을 온전히 이룰 수 없겠다라는 그런 각성을 다시 한번 개혁자들에게 주셔서 3년 후인 1541년에 칼빈은 제네바로 돌아와서 성공적으로 종교개혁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칼빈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을 설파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들의 영적인 감화와 도덕적인 개혁을 외쳤기 때문에 너무 율법적이다라는 오해까지 받으면서 개혁의 첫 번째 실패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후에 그는 다시 인정받고 개혁에 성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그 종들을 통해서 우물을 팠을 때에 계속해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막아버리고 방해했지만 이삭은 포기하지 않고 결국 샘을 얻을 때까지, 물을 얻을 때까지 계속해서 우물을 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삭에게 샘을 주시고 우물을, 물을 얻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는 겸손하지만 강하고 온유하지만 굽히지 않는 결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의 공동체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임할 것을 믿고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요시야 같은 가장들이여, 목회자들이여, 그리고 영적인 리더들이여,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 이 민족의 소망은 어디 있습니까? 이 어두운 교회의 소망은 어디 있습니까? 영적으로 각성하고 깨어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결코 뒤로 물러나지 말고 어두울수록 더 힘을 내서 빛을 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